네, 십육 강 진출의 감격은 오늘도 하루 종일 이어졌습니다. 곳곳에서 공짜 이벤트가 열려서 축제 분위기를 달궜습니다. 성지영 기자입니다.
송파구 잠실동의 한 칼국수집. 오늘 점심은 이천이 인분의 공짜 칼국수가 제공됐습니다. 공짜 주문을 받는 주인도 손님도 싱글벙글입니다.
히딩크 감독님 화이팅이고요. 우리 한국 축구를 위해서 노력해 주세요. 화이팅!
삼청동의 한 이태리 식당에서도 오늘 하루 종일 스파게티가 무료입니다.
십육 강 진짜 기분도 좋은데 공짜로 먹으니까.
십육 강을 기념해 만 육천 개의 아이스크림을 나눠주는 행사도 열렸습니다.
우리나라 월드컵 십육 강 팔 강 화이팅!
한 전자상가에서는 손님들에게 이천두 장의 무료 식권을 나눠줬습니다. 온 국민의 숙원이던 우리 선수들의 십육 강 진출. 하루가 지났지만 축제 분위기는 식을 줄 모릅니다. 광화문에는 십육 강을 기원하던 현수막 대신 사 강을 가자는 대형 현수막이 내걸렸습니다. 감격이 가시지 않는 듯 오늘도 거리에는 붉은 악마들이 활보합니다. 엠비씨 뉴스 성지영입니다.